안녕하세요. 새해를 맞아서 헝그리샤크 월드도 드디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요번 업데이트로 일단은 새로운 지역이 등장을 했고요. 거기다 추가적으로 장비가 등장했다고 하는데, 새로 등장한 장비가 제가 보기로는 무슨 전사의 장비라고 하던데 아무래도 요거인 것 같고요. 포인트 증가에다 골드러시 증가, 그리고 세트 보너스로는 15포인트 또 포인트가 증가하는 것 같은데 요렇게 또 새로운 장비가 나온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골드러시 총 4초 올려주는 요게 더 좋은 것 같아서 마리아치 세트 그대로 착용하고 새로운 지역을 또 한번 돌아봐야죠. 원래라면은 태평양, 북극해, 그리고 아라비안에 이렇게 세 가지 지역만 있던 우리 월드 지역이 드디어 네 번째 새로운 지역 남중국해가 등장을 했습니다. 중국이라서 우리나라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, 이 번화한 도시의 중심에서 살아 숨쉬는 바다 생물을 찾아보세요 라고 하죠. 그러면은 요 새로운 지역을 우리 귀여운 좀비상어와 함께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일단은 밤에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야경이 나오는 거는 지금 최초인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새로운 생물들이 많이 있다고 제가 업데이트 내역을 봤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맵을 한번 일단 보게 되면은 여기가 오른쪽 끝인 것 같고요. 여기 굉장히 큰 배 같은 게 또 보이는데 일단은 배 위로 한번 가볼까? 배 위로 제트팩으로 올라가서, 배가 굉장히 긴데 아라비안 해보다 더 큰 배가 등장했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이렇게 질주해보면은 공사인부들이 상당히 많은데 다 먹어버리면서, 자, 우리 아시안들 Chinese를 전부 다 먹어버리면서 깔끔하게 일단은 배 위를 한번 싹쓸이를 해버렸고요. 자, 오른쪽은 이렇게 큰 배와 함께 보면은 또 H가 있는데 여기 위쪽에는 이제 끝난 것 같으니까 하늘은 좀 이따가 한 바퀴 다 돌고도 올라가는 식으로 하고, 이 보면은 뭐 컨테이너도 많이 떨어져 있고 아라비안에 못지않게 지금 해양 오염이 굉장히 심각한 지역인 것 같습니다. 우리 물고기들이 상당히 고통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, 자, 그러면은 잠깐만, 자, 포스 필드 아끼면서 기뢰들이 또 상당히 많은 지역인 것 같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면서 잠수함 터뜨려버리고 골드러시죠? 좋습니다. 잠수함 하나 더. 야, 왜 버텨? 버티지 마. 좋았어. 일단 맵을 좀 파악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아래쪽으로 가면 되겠다. 자, 골드러시 최대한 활용을 해서, 야, 기뢰들이 못 먹는 기뢰인가? 터뜨리고 좋습니다. 다 터뜨리면서, 그렇지. 자, 맵 한 번씩 계속 보면서 여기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가면 되겠네. 그렇지. 방금 뭔가 전기가 흐르는 뭔가가 좀 보였던 것 같은데, 자, 아래쪽으로 가봅시다. 와, 이거 오염도 심각하네. 그렇지. 동료가 되라. 좋습니다. 상어만 보이면 전부 다 내 거지. 자, 맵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, 여기 뭔가 침몰한 배 같은 게 좀 있는데 좀비화 시켜주면서, 그렇지. 다 내 거. 친구 세 마리 만들고 외롭지 않아. 그렇지. 이 심해에서도 길이 상어는 외롭지가 않지. 좋습니다. 친구 세 마리 만들어버리고 해류 따라가면서 여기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터져버렸죠. 포스 필드가 파괴돼버렸습니다. 자, 위에 뭐가 있는 것 같아. 일단 요거 따라서 해파리가 상당히 많은데. 자, 해파리 존인가? 여기 해파리 왜 이렇게 많아? 오, 아귀 지역 좋았어. 아귀 다 먹어버리면서. 자, 골드러시 또 터질 때 다 됐죠? 좋습니다. 아귀 다 먹어버리고. 골드러시 좋았어. 다 먹어버리자. 그렇지. 이거 다 터뜨려버리고. 조그만한 길쭉한 게 많네. 길쭉한 거 다 먹어버리고. 자, 맵 파악도 좀 해보면서. 오, 좋았어요. 뭐죠 이게? 오, 굉장히 큰, 뭐야 이거 상어야 고래야? 굉장히 큰 녀석들을 일단 먹어치워버렸습니다. 공료로 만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. 잠깐만. 아, 뭐야 이거. 와, 길에 굉장히 많네. 맵을 아직 다 파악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조심을 좀 하고. 오징어한테도 뭔가 전기가 좀 흐르는 것 같습니다. 기뢰 때문에 이게 쉽사리 부스러 뭐야 이게? 뭐죠 이거. 해파리가 굉장히 큰 해파리가 등장했습니다. 얘 먹을 수 있나? 못 먹죠? 찌릿찌릿하고 피어 너무 많이 깎인다. 와, 쟤 부스터 쓰면 먹을 수 있나? 골드러시 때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. 피가 별로 없는데 왜 이렇게 먹을 게 없어? 맵이 좀 작은 것 같기도 한데 조금 더 탐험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지. 전기뱀장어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다 먹어주시고. 거대 해파리가 지금 뭐하는 용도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미니까 밀어지는 것 같고 먹을 수는 없는 건가? 골드러시 터졌죠? 해파리 한번 찾아봅시다. 와, 길에 너무 많다. 다 터뜨려. 좋았어. 얘 먹을 수 있네. 오, 뭐야. 터졌다. 오, 골드러시 때 먹을 수 있네. 2만 점을 획득할 수가 있는 그런 맛있는 해파리인 것 같습니다. 맵 한 번씩 보고. 여기 아까 돌았죠? 골드러시 때 그냥 기뢰를 다 터트리고 안정적으로 돌아야 되겠다. 와, 3분밖에 안 됐는데 기뢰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. 아라비안해보다 훨씬 더 난이도가 높은 지역인 것 같습니다. 여기 해파리 또 있네. 그렇지. 좋았어. 백상아리 내 거 만들고. 자, 친구 좀 만들어 볼까? 어디 갔지? 자, 보면은 여기 Y가 있다. Y 하나 먹으면서 이쪽으로 가보자. 오, 상당히 아름다운 보석을 깨뜨려 버리면서. 자, 불도 나오고 뭐 난리 났죠. 오염도가 뭐 아라비안해를 뛰어넘는 그런 수준인 것 같은데. 자, 조심조심해서 길에 터지면 안 되죠. 자, 조심조심. 오, 뭐야 이거. 오, 얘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얘는 실제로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는 고 상어죠. 상어인가 고래인가 모르겠는데, 와, 굉장히 큰 귀여운 상어를 좀비화 시켜버렸습니다. 그렇지. 엄청 크네. 따라와. 길에다 터트려버려 친구들아. 나는 부딪히면 안 되니까 니네가 터트려버려. 오, 뭐야 얘. 와, 4마리나 있네. 여기는 얘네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하늘로 올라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다 터트려버리고. 오, 다 먹어버려. 얘네 왜 이렇게 많아 여기. 좋았어. 길에 다 터트려버리죠 지금. 좋았어. 자, 하늘로는 좀 이따 올라가 보면 되니까 일단 이쪽에. 오, 굉장해요까지 먹을 수 있나? 그렇지. 거대 해파리 4만 점 개꿀. 자, 터트려버리고 여기도 한번 쓸어봅시다. 그렇지. 다 먹어버리라고. 메갈로돈 같은 게 사라지고 이제 얘네들이 나오는 건가? 완전히 좀 교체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지역이 달라서 그런지 다른 먹잇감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. 다 먹어버리고 거대 해파리 꿀꿀. 그렇지. 개꿀맛 좋았어.
다 터뜨릴 수 있죠? 그렇지. 맵 한번 확인해보고 알도 있네. 깔끔하게 굉장히 한번 터뜨리면서 점수가 이게 조금 더 빨리 돌아야 될 것 같은데. 또 있다. 어? 얘 뭐야? 오, 뭐야? 장비 착용하고 있네. 빨리 못 먹는 것 같은데. 오, 메갈로돈이 장비를 착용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먹어버려야지. 뭐야? 왜 동료 안 되죠? 메갈로돈 왜 동료 안 돼? 어떻게 된 거야? 와, 거대 잠수함 깜빡깜빡거린다. 조심하자. 이게 패치가 돼서 그런가 좀 바뀐 것 같은데 기존 게임이랑. 골드러시 알 좋습니다. 터트려야 돼요. 그렇지. 32만 개꿀. 자, 맵 한번 파악해보고 길에 지금 다 터트려버리자. 좋았어. 길에 지금 다 터트려보고. 와, 이거 길에 뭐야 이거. 완전히 길이 상어 죽이려고 막 작정을 한 것 같은데. 다 터트려버리고 전기뱀장 또 뭐 있다. 어? 이거 뭐야? 빅대디 아닌가? 빅마마죠 이거. 와, 기존 맵에서 볼 수 없었던 빅마마 일로와. 빅마마 일로와. 노래 불러봐. 노래 불러보라고 마마야. 다 먹어버릴 테니까 좋았어. 그렇지. 우리 친구와 함께 브금이 좀 상당히 특이한 브금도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 들어가 봅시다. 깔끔하게 좋았어. 동료가 되라. 임마 동료가 되라. 그렇지. 다 먹어버리고 아래쪽으로 갈 수 있네. 자, 아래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레기가 상당히 많은데 오염도가 뭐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. 그렇지. 친구 만들어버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도 뭐 있네. 여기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겠다. 아, 갔던 것 같은데 아귀 지역이네. 제일 아래쪽에는 아귀가 상당히 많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귀 다 먹어버리고 전기뱀장어도 먹어버리고 돌아가기보다는 아까 위로 올라가서 안 간 쪽으로 가면 되겠다. 골드러시 좋습니다. 골드러시 한번 터지면서 좋았어. 자, 여기 어뢰 다 터트려버리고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여기 아까 왔던 것 같은데 여기 아까 빅대디 있던 곳이죠? 그러면은 여기로 들어가서 이제 위로 올라가면 되겠다. 여기 뭐 이상한 부적 같은 것도 좀 보이는데. 자, 끝났죠? 자, 여기 뭔가 굉장히 큰 뭐죠 여기? 근데 이상한 곳인데. 어? 뭐야 이거? 스네피까지 등장했습니다. 빨리 아야, 먹어버려, 먹어버리라고. 좋았어. 다 물어 뜯어버리고 감전까지 들어가 버리고 친구도 먹어버리고. 그렇지. 여기 N자도 있네. 좋았어. 여기로 가봐야 되겠다. 다 먹어버리고 스네피까지 먹어버리면서 고대 스네피인지 아니면은 그냥 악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물어뜯는데 시간이 좀 상당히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. 동료 하나 더 먹어버리고 좀비야 먹어버리고. 젠이 좀 빠른 것 같은데 여기 안 갔었죠? 뭐야 이거? 아, 너무하네 이거. 기레가 왜 이렇게 많아? 여긴 또 뭐가 있죠? 여기 뭐지? 뭐야? 뭐야, 핵상어가 등장했습니다. 와, 이거 쩌네. 핵상어 내 친구 만들어야지. 핵상어의 친구하자. 동료가 되라. 핵상어의 동료가. 그렇지, 좋습니다. 와, 핵상어에다가 스네피에다가 빅대디에 빅마마에다가 뭐 어마어마하게 나오네. 끝판왕 지역이구만. 친구야 가자. 다 먹어버릴 테니까 좋아서 스네피 내 거다. 좋았어. 스네피 먹어버리고 좋았어. 우리 핵상어 끝까지 나와 함께하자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핵상어 끝까지 나와 함께하는 것 같은데 좋았어. 여기로 가보자. 여기 또 뭐가 있을지. 터진 것 같은데 좋았어. 와, 이거 뭐 거의 끝판왕들이 다 출동해버리네. 이거 뭐야 이거?
여기는 뭐야? 올라갈 수 있나 여기? 잠깐만. 부스터로 뚫어버려. 좋았어. 그렇지. 닌겐들 다 일로와. 다 먹어버릴 테니까. 좋았어. 깔끔하게 다 섭취해버리고. 그렇지. 헬리콥터 터트려. 피가 없어. 배를 터트려버리면서 좋았어. 자, 맵 한 번씩 확인해준 다음에 여기 상자 하나 있네. 좋았어. 잠깐만, 죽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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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 그렇지. 오케이. 스내피로 포식 한번 하고. 스내피, 아, 다 먹어버리라고. 좋았어. 그렇지. 머리통 뜯어버리면서. 자, 유도 하나 먹고 Hungry 한번 발동시켜봐야죠. 자, 먹어버리고 스내피 일로 오라고. 좋아, 좋아. 내가 전설의 좀비상어라고. 좋았어. 드디어 발동이 됐습니다. 좋아. 잠깐만. 여기로 가면 되겠다. 여기로 가서 다 쓸어버리면 되니까 크기 많이 커졌네. 좋았어. 거대한 좀비상어라고 다 길을 비켜라. 좋았어. 먹어버리고 터트려버리고 길에다 먹어버리고 거대한 놈 터트려. 거대한 놈 터트려. 좋았어. 골드러시 또 터졌습니다. 좋았어. 골드러시 플러스 Hungry까지 좋았어. 길에다 터트려버리면서 한 바퀴 다 돈 것 같은데 사람들 다 먹어버리고. 그렇지. 좋습니다. 요거 먹어버리면서 마지막 상자까지 수립을 해버렸습니다. 점수가 좀 낮기는 한데 이제 하늘 한번 올라가 봅시다. 자, 여기서 새도 좀 먹고 피를 좀 채워버린 다음에 끝까지 올라가 보자. 우와, 멋진 챙하이의 하늘이구만. 챙하이로 올라와 버리고 여기서 오, 로고까지 있네. 유비소프트 홍보 멋진데. 헬리콥터 내려 찍어버리고 죽겠다. 하늘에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하늘로 한번 좀 올라가 버리고 빙글빙글 돌아버리면서 헬기는 뭐 똑같죠? 헬기 나오고 뭔가 이상한 조류 같은 것도 있는데 뭐야 이거 총소리 들리면서 위험하다. 여기로 가자. 그렇지. 여기 어디지? 자, 알도 보이죠? 일단은 Hungry 알파벳 다 먹었기 때문에 여기로 가면서 와, 이게 어렵네. 와, 근데 관람차도 보이고 야경 하나는 끝내주는 남중국해인 것 같습니다. 자, 올라갔어. 올라갔어. 여기서 통과해버리고 다 먹어버리고. 그렇지. 깔끔하게 좋았어. 자, 밑으로 가보자. 오, 새 이상한 거 있는데? 어디 갔어? 오, 뭐야 이게? 희귀한 생물인 것 같은데. 일단 밑으로 떨어진 다음에 피를 좀 채우고 올라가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해파리에다. 그렇지. 동료가 되라. 좋았어. 동료들과 함께 날아볼까? 좋았어. 얘 이름 뭐였지? 너도 동료가 되라. 네 마리나 있네. 끝판왕이구만. 와, 얘가 백상아리보다 더 좋은 건가? 백상아리보다 얘가 더 많네. 세 마리 먹어버리고 또 먹어버리고 한 번 더 올라갑니다. 올라가자. 친구들아, 날아올라라. 좋았어. 끝까지 한번 날아보자. 이번에는 끝까지 한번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 새 먹고 골드러쉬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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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드 죽겠다. 그렇지, 위험했어. 안됐다. 안쪽 한 번 더 휩쓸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. 반짝반짝. 왜 색깔 이상한데? 색깔 이상해. 뭐야? 색깔 이상한데? 와, 뭐 핵미사일 같은 거 쓰는 것 같은데 어뢰가 뭐 엄청나게 크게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. 쟤를 지금 못 터뜨리는 것 같으니까 요렇게 부딪혀서 다 터뜨려버리고, 한 바퀴 더 돌면서 핵상어도 한 번 더 친구로 만들어버리고, 빅데디랑 이런 거 전부 다 내 걸로 만들어야지. 그렇지. 여기는 이상하게 상어들이 뭐 장비를 착용하고 있는 것 같아서 뭐 유저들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드는 것 같은데, 깔끔하게 한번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 기레는 조심을 해주시고, 연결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몸을 좀 사리면서 아귀 지역인 것 같은데, 거대 파리는 못 먹으니까 여기로 들어가서, 왜? 가자. 좋았어. 그렇지. 빅데디가 두 개나 등장을 했습니다. 그렇지. 동료가 되라. 동료가 되라고. 좋았어. 해파리 다 뜯어 먹어버리고 싶은데 못 먹네. 데디야 일로와. 돼디 일로 오라고. 좋았어. 먹어버리고. 거대 해파리는 좀 커져야 먹는 것 같은데 얘 못 먹는 것 같지? 핵상어랑 한 번 더 만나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로 들어가서 이거 먹어버리고, 어디 갔나? 와, 여기 굉장히 많은데? 와, 이게 크다 보니까 이게 물어뜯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. 좀비야 시키고 친구야 가자. 핵상어도 먹으러 가자. 좋았어. 굉장히 터질 것 같은데 요번에 굉장히 하고 가야 되겠다. 동료로 만들어야 되니까. 그렇지. 와, 빅마마가 뭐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. 골드 굉장해요까지 좋았어. 우리 스내피를 한 번 더 잔뜩 물어 뜯어버려야 되겠다. 그렇지. 일로와 일로와. 다 내 거가 되라. 내가 바로 상어의 왕이다. 좋았어. 다 먹어버리면서, 그렇지. 여기로 들어가면 또 나오죠. 그렇지. 어뢰 먹고 들어가자. 끝났죠? 잠깐만, 지금 들어가면 먹으니까 안 돼. 핵상어야 한 번 더 놀자. 그렇지. 핵상어 일로와. 다 내 거니까. 핵상어를 물어뜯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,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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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뜯어버리면서 좋습니다. 그렇지. 자, 핵상어야 가자. 자, 먹어버리고. 쓰레기가 너무 많네. 뭐야, 이제 10개 나올 것 같은데 6개로 연결되네. 좋았어. 어렵다 보니까 수정이 좀 싼 것 같습니다. 그렇지. 여기로 올라가서 다 먹어버리고. 그렇지. 스내피 동료가 되라. 좋았어. 스내피야 동료가 되라고. 좋아. 터트려버리고 이거 다 먹어버리고, 스내피 동료가 되라고. 일로와 일로와. 머리통 다 뜯어버리고. 왜 이렇게 많이 물어 뜯어야 돼? 얘는 왜 이렇게 질겨? 굉장히 질기구만. 자, 올라가자. 오, 배 있다. 폴리스. 오, 남중국해 폴리스 까불어. 오, 안 되는데 이거. 까불어. 그렇지. 터트려버리면서 좋습니다. 폴리스도 덤벼보라고. 좋아. 마지막은 골드러시로 마무리한다. 끝까지 올라간다. 좋았어. 자, 어마어마하게 새로운 물체들이 많이 등장하는 남중국해를 한 번씩 플레이를 해봤고요. 자, 요거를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올라가 버려. 여기로 가보자. 오, 헬기 지역인 것 같은데 빙글빙글 돌아가면서. 자, 오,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.
와, 이렇게 완전히 새로운 지역인 남중국해를 한번 돌아봤고요. 와, 이게 빅마마가 나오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 거기다 핵상어에다가 고래같이 생긴 상어까지 나오는 그런 뭐 완전히 재미있는 새로운 남중국해를 한번 플레이했습니다. 이제 또 새로운 업데이트가 되거나 아니면 에볼루션이 또 새로운 게 나오면은 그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먼저 맞고 승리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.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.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.